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미래기술 발달과 우리의 삶의 변화를 바탕으로 우리 사회 구조가 어떻게 바뀔지 논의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살펴본 내용들을 종합해보면 앞으로 인간이 했던 일 중에 많은 것들이 기술의 발달에 따라 더 이상 인간이 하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인간은 각자의 즐거움을 위한 놀이 여가를 중심으로 문화를 만드는 일을 할 것이다 입니다. 이러한 사회가 된다는 것은 당연히 우리 사회 구조가 크게 변화하는 것입니다. 현재 일과 직업 관점에서 사회 구조를 보면 크게 두 영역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기획과 설계를 하는 영역입니다. 이 영역의 사람들은 상황을 분석하고 진단하며 평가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바탕으로 앞으로의 상황을 예측하여 무엇을 할지 결정하고 어떻게 할지 방법을 만들어내는 일을 주로 합니다. 특히 이 영역은 무엇을 할지 어떻게 할지를 각자의 스타일을 반영하여 창의적으로 만들어내는 것이 핵심입니다. 두 번째는 기획과 설계된 것에 따라서 실제 수행을 하는 영역입니다. 이 영역의 사람들은 내가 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 이해해야 하고 제시된 절차에 따라 일을 진행하는 것을 주로 합니다. 물론 이 영역에서도 일을 수행하는 과정에서 상황을 분석하고 판단하는 행동을 해야 하지만 이것보다는 내가 해야 하는 것이 무엇인지 명확하게 이해하는 것, 그리고 정확하게 수행하는 것이 핵심인 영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두 영역의 크기를 쉽게 삼각형 모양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기획과 설계 영역은 삼각형의 꼭지점에서부터 시작해서 상당 부분으로 표시할 수 있고요. 수행 영역은 상단에서부터 맨 밑변까지로 표시할 수 있습니다. 그림과 같이 기획과 설계 영역은 상대적으로 작고요. 수행 영역은 매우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즉 기획과 설계 영역의 일보다 상대적으로 그것을 수행하는 영역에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일하고 있는 것이 현재의 모습입니다. 이러한 현재 모습에서 우리가 앞에서 논의한 미래 모습을 대입해보면 전체 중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영역, 즉 수행하는 영역의 일들이 대부분 기술의 발달에 의해 인간이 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즉 인공지능, 로봇 등과 결합된 소프트웨어 융합 기술이 사람을 대신하여 수행하는 영역의 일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인간의 업무는 기획과 설계 영역으로 그 중심을 이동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구조적으로 보면 기획과 설계 영역은 작고 수행 영역은 상대적으로 매우 큰 상태에서 어떻게 이동할 수 있을까요? 현재 상태에서는 매우 힘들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계속 사람이 수행 영역에서 로봇과 동일한 일을 하는 것이 맞을까요? 수행 관점에서 인간이 기계의 효율성을 따라가는 것도 불가능하지만 그 전에 그 자체도 올바르지 않다고 생각됩니다. 사람이 기술의 지원을 받아서 일을 하는 것은 가능하지만 아예 동일한 일을 인간과 기계가 독립적으로 하는 것은 인간이 기계와 동일한 취급을 받는 것이기 때문에 윤리적으로도 많이 고민해 봐야 될 문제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쉽게 생각하면 기획과 설계 영역을 크게 하면 됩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우리 사회가 갖고 있는 일반적인 분야만으로는 기획과 설계 영역을 더 크게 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매우 많은 분야를 새로 만든다면 가능합니다. 그림으로 표현하면 삼각형을 많이 만들어서 삼각형의 윗부분들, 즉 기획 설계 영역을 크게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많은 영역을 만들려면 다양성이 핵심입니다. 다양성을 기반으로 하지 않으면 새로운 분야가 나오기 힘들고 새로운 것이 나와도 그전 것들을 대체하는 형태가 되기 때문에 전체 구조를 보면 설계 기획 영역이 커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끊임없는 다양성을 만들 수 있는 분야는 기본적으로 자기에게 즐거움을 주는 분야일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은 동일한 분야에서도 각각 다른 자기만의 즐거움을 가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사람들은 각자 갖고 있는 즐거움을 바탕으로 그것을 새로운 분야로 만들어 나가는 역량이 있어야 합니다. 소프트웨어 융합 기술의 발달에 따라 수행 영역의 일들이 사라지겠지만 이와 반대로 그 기술 때문에 실제 수행에 대한 부담 없이 각각 자기의 즐거움을 바탕으로 기획하고 설계함으로써 새로운 분야를 만들 수 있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미래 삶을 살아갈 우리 아이들은 미래의 소프트웨어 융합 기술 환경에서 자기의 즐거움을 일로 만들 수 있는 역량을 갖추어야 합니다. 이를 위해 미래교육에서는 지금 소프트웨어 융합 기술 환경에서 크게 변화하고 있는 놀이여가, 연결 네트워크, 소비 유통, 미디어 콘텐츠의 모습이 반영된 것이 진행되어야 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현재 우리 교육의 모습을 놀이여가, 연결 네트워크, 소비 유통, 미디어 콘텐츠 관점에서 연계하여 살펴보겠습니다.